다들 한 명씩 안주랑 그 술 종류 한번 소개할까요?
그래요?
네?
뭐.
그럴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안주는 통닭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종은 소주 and 맥주 소맥입니다.
와,
오, 소맥, 소맥 좋지.
네.
와, 아, 근데 임선비 송스맵한테만 리액션 진짜 개 해자다.
뭔 소리 하는 거야?
당신은
그 다들 술을 따르죠 일단 한입 먹.
아, 그럼 우리 짠부터 하자.
네, 짠부터.
짠부터, 짠부터.
이런 것도 궁금하네. 감독님이 뽑은 엠브이피.
엠브이피.
응.
누구야 누구야?
근데 솔직히 그 민교가 딱 물어볼 줄 알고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뽑을 수가 없었어요.
오, 아침에.
뽑을 수가.
너무 다 잘했어요.
음.
너무 잘해가지고 다.
그럼 한 명 얘기해볼까? 우리 다 같이?
투표, 투표.
감독, 코치 그리고 이제 선수 한 명씩.
어, 그럼 나부터 할게 그러면은.
아, 무슨 엠티 온 것도 아니고 씨부레. 아, 어떡해. 아.
임아니 뽑을라 했는데 임아니 안 뽑아야겠다.
뽑았네.
아, 엠브이피로 뽑힌 사람 천 개 주신대, 내 방에서.
진짜로?
우와.
음.
저는
야.
오.
예솔.
깅예솔 뽑겠습니다.
나 가끔씩.
깅예솔.
오, 깅예솔.
어?
깅예솔이요.
김예솔.
오, 뭐야?
투표 자기 제외입니다.
아, 자기 제외야?
인정?
예, 자기 제외죠.
아, 당연하죠.
까비.
예.
아, 난 자투밖에 안 하는데, 까비.
우리 코치님들은요?
나는 점수 대비 생각을 했을 때 예솔이.
아, 예솔이.
자기, 자기, 자기 제자라고 막 그러는 거 없는
오, 뭐야?
<laughs>
거죠?
근데 이제 점수 생각 안 하면 아니 언니.
그런 거?
내 점수 대비 생각했을 때 예솔이가 잘하지 않았나.
한 명만 뽑아주세요.
이 점.
음.
수야씨.
저 예솔이요.
형만.
네, 알겠습니다.
이만희.
저는 top이요. 저희 top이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음, 임선비.
오, 오, 감사합니다.
어,
아, 뭐야. 학살님 대박. 나는, 어, 임아니.
오.
임포트.
아니, 임아니 그 점수, 점수도 십 점이지만 십 점을 거의 넘어섰어.
음.
진짜 오더, 아까 우리 첫 번째 때 두 번째 판에도 흑구.
음.
저는,
잠시만요, 왔나봐요.
아이고, 아이고.
와, 나이스.
전 솔직히 자투가 된다면 진짜 저 하고 싶은데 예솔이, 저도 예솔이.
<laughs>
아, 근데 예솔이가,
오.
흑구야, 흑구야, 잠깐만.
아니 아니 근데 어 아니 이거
너, 너 레인 누나로 해, 레인 누나로.
바꿀기,
이건
레인 누나 지금 표정이 안
바꿀기 해줄게.
야, 너, 야.
좋아졌었어, 조금.
아, 오케이.
바꿀, 바꿀기 해줄게.
음.
그래, 오빠 너 레인 언니로 해야지.
한번
야, 넌, 야, 넌 정이 없냐? 나쁜 새끼.
그러니까 이거 무슨 경우야 이게?
헐, 한 몸이면서 예솔이 뽑나?
그래, 아유, 저 바보 새끼.
아니 무슨 경우야 이게 진짜. 진짜.
눈치 봐라, 눈치 봐, 저거. 아유, 씨.
아유, 진짜, 야,
왜?
레인 언니 오면 레인 언니라 해.
너, 그래. 야, 너가 제일 미들 힘들게 했잖아.
아, 알겠습니다.
아유, 너가 정글이니까 그래.
그러니까 미드 정글이잖아 정글.
그래.
눈치 없는 새끼.
아, 진짜.
아유, 바보 같은 새끼. 응.
어휴, top은 그냥 진짜 그 한 명만 바라보면서 게임했으면서 정말, 어휴, 저거, 저거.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그래도 누나 아니 뽑았어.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맞아?
황벨트 만들었다.
아, 김예솔.
안 한다, 나.
근데 나도,
응, 아니야.
김예솔 왜 울어?
예솔이 운다고?
네?
왜, 왜 울어?
김예솔.
아, 또 컨셉 잡네.
와, 뭐야?
저는 저거 스크림 할 때 왜 안 짜나 했어, 진짜로.
몇 개, 김예솔 몇 개 받았냐?
아직 뭐, 뭐 하지도 않은 선집 에바야.
너무 고마워. 아이, 좀, 좀 슬퍼서 울 수도 있지.
내 말이 그 말이야.
나쁜 놈아.
예술아.
아유, 바보 같은 새끼야.
아유, 난 진짜 모르 진짜.
아니 내가 엄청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이랬거든. 근데 흑구 오빠 갑자기 아니야 아무도 자- 아 우리 다 잘하고 있어 못한 사람 없어 이러는데 그때 진짜 집 잘 뻔했어 게임하다가.
아니 스크림 때도 이만희 bottom에서 계속 한 이, 삼 데스 처박했다. 내가 아니 나 괜찮아 멘탈 잡아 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해주잖아 또. 키워.
흑구야.
네.
어, 너 레인 누나 없을 때 이렇게 말 많이 해라.
왜 애 기를 죽이고 그래요 스맵 형?
너?
왜 저 기를 죽여요?
너는 기가 안 죽잖아 아무리 죽여도.
맞아.
그건 맞지.
음.
근데 대회 때는 또 사고 안 치고 조용히 조용히 하잖아요 게임 인정?
음, 잘했어.
아니, 야, 니 말 존나 많았어.
기가 안 죽더라.
무슨 소리야. 니 때문에 사운드가 겹쳐가지고.
기가 안 죽어?
아,
그럼 뭐 나, 나는 뭐 그러면 죽닥 치고 뭐 그냥 뭐 브리핑도 막 하지 말고 뭐 그럴까요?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응.
오케이 하긴. 아니 뭐 배달을 받으러 저기 가게까지 가신 거야? 레인 누나는?
포장인 것 같은데 포장?
포장, 포장일 수도?
음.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다시 정글부터 뽑을게요 그러면.
그래, 그래. 이제 시작해야지.
뭐가 흑구야?
음.
어.
저는 어 저는 이제 어 아무래도 우리
몰카하지 말고.
응.
초반은 조금 이제 실랑이가 있었던 우리 레인 누나가 제일 고생하지 않았나.
응.
잘 이해해주면서
어.
어.
몰카하지 말라니까.
어.
또 정글
몰카. 몰카 아니야.
몰카잖아.
몰카가 아니라 던지는 거 다, 다 이해해주면서 또 어?
아이, 무슨 월카야.
같이 안 던져주고 또 열심히 해줘. 또 레인 누나가 에이스 아닌가 또.
그치 그치.
인정 인정.
맞지. 맞아. 어.
음 나는 그래.
어, 고마워.
자, 그럼 레인 누나.
음 레인 누나 시원하게 가보자.
음.
아, 나는 당연히 이만희를 주고 싶은데 오더의 정, 중점이었으니까.
음.
음.
근데 나는 오늘 흑구가 패시브 안 터친 게 너무 고마워서 나는 흑구.
와.
음.
역시 우리 미드 정글!
역시 우리 미드.
아, 아
너무 좋다 진짜로.
그 정도는
진짜로
음.
감동이야!
흑구 너무 예뻤어 오늘.
우리 사이가 너무 좋아.
자, 임아니.
어.
이만희는 예술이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게 맞지.
와우.
그럼 예솔이도 한번 시원하게 뽑아봐.
그치, 그치.
음, 시원하게.
난 당연히 아니 언니 아닌가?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오더 아니 서로 꼭 그럼 스맵
아니, bottom 서로 뽑기 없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자,
오빠가 그 감독으로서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와!
시작하기 전에.
예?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일단 믿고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퍼킹 팀이에요. 퍼킹 팀 하면서 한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퍼킹 팀!
음.
퍼킹 팀.
근데 진짜 느낌 없긴 하다.
어우.
아, 그래? 그럼 후쿠가 해봐.
나쁘지 않긴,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지? 아, 그,
아, 그리고 선비 언니!
응.
소주 한 잔 들어갔으니까 이실직고 할게요.
뭔데?
저 처음에 스맵이 저 뽑고 선비 언니 뽑을 때 스맵한테 미친놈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 그 우리 뽑히기 전에 진짜 원했던 감독 있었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요, 저는.
인정, 그건 맞아.
아 몰라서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이미 말했듯이 박찬호가 말했듯이 스맵 그다음 중반 그다음 이순이었어요. 저는.
오, 난, 난, 난 근데 진짜 스맵. 나 처음에 방송 그거 뽑을 때 말했었어. 뭔가 저번에 이제 보니까 나긋나긋하니 화도 안 내고 잘, 잘하려.
어 누나 또 사심이잖아요 누나는. 뭐 놓고.
사심이야?
어, 다시미야 너구나.
어?
아 그냥 스맵 한마디 자지러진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아 티나?
오.
어?
티가 난다고 이게?
맵선비 뭐야? 맵선비 설마.
아 무슨 아이 뭐 왜 그러냐?
열어?
뭘 열어야?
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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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깨가 없어졌어.
아니
아, 뭐야 캠 껐어. 뭐야 둘이 뭐야?
아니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럼 송스맵 씨.
네?
제가 십점으로서 이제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당신은 만약에 팀 뽑기 일 등이었으면 저 뽑았습니까?
전 깨박 뽑았어요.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깨박이 형을 너무 좋아해요. 제가 팬입니다.
에?
팬, 팬.
그런 취향인가요?
아니 그런 취향 아니에요.
역캠들 소개받으려고 그런 건 아니죠, 스맵 씨?
저는 이제 소개 안 받아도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할 뻔이고, 전 그런 건 관심 없이 그냥 이제 경기를 위해서. 예.
내가 계속 이 화면 보고 있었는데 임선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정색하고 다 형이 저러면 하니까 계속 웃는다.
<laughs>
아 개소리야 이게.
나,
아 뭐라 하지 마.
선비 결국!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막 무관심하게 말 한마디 안 하고 있다 갑자기 스맵이 뭐 말만 하면 미소에서
계속 입꼬리
개소리야. 아니
나 근데 나는 그 애기야 애기야 때부터 난 좀 쎄하긴 했어. 애기 왔어 이럴 때부터.
아니 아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스맵 선비 이미
아니 top laner top laner 좋아해?
뭘 이미야.
어?
뭐?
네?
아 그러니까 top fetish 있는 거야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애기
근데 저 새끼 아
애기 오빠 오빠 한번 갈게.
선배님 왜 유친했어요?
그러게.
어? 잘 보일 사람이 있나?
어? 아!
어.
아 적당히 해. 아니 잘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이런 아, 이런 이렇게 입고 있냐고. 아니 뭐? 아 이거 뭐 하는 짓들이야 정말로.
진짜.
선비 역시
역시. 어 뭐야? 야 둘이 전화하러 간 거 아니야?
아이들은 빠져줄래?
아 튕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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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튕겼어.
아, 나도 나도 나도.
음.
뭐야?
야 동시에 켰어 미친.
아니 튕겼어 잠깐 튕겨가지고. 다들 그 취한 농도가 어떻게 돼요 지금?
하나도 안 취했어요.
나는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
벌써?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저만 지금 이렇게 많이 먹었나요?
저도 많이 먹었어요. 전 소맥인데요?
네, 아 근데 송스맵 씨 술 존나 잘 드시잖아요.
그쵸?
잠깐만 그거 어떻게 알아 임아니?
어? 견제한다.
어?
일 대일 들어가?
바로 들어가.
일 대일?
선비 존재.
아니 견제가 아니라 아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할.
아니 털은 뭐야? 견제하는 임선비나 그걸 해명하고 있는 송스맵이나.
스맵 문월은 뭐야?
그게 이제 춘월이라고.
이만이 모르는구나. 아, 레...
임선비 나가 있어. 라고 할 뻔이고, 그러니까 라고 할 뻔이고.
예, 털에 나가 있을게. 자, 얘기 나누세요.
음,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와 진짜 빡쳐서 나갔다.
잠깐만.
빡쳐서 나갔다.
잠깐만.
빡쳐서 나갔다.
잠시, 잠시만요. 진짜 하나 더 궁금한 거.
뭔데요?
스맵 프로 때 선비 이미 만난 적 있다는 소문이 돕니다.
어?
어?
어, 맞나봐. 에, 웃는다.
말 만났었지, 만났었지.
어, 만났었어, 만났었어.
그때 이제 호진이 형이랑 이제 뭐 이렇게 선비 누나도 호진이 형이랑 친하고 나도 이제 호진이 형이랑 친해가지고 그랬었지.
맞아, 맞아.
음.
어, 그때부터였어?
그때는 뭐
스맵 선비 이미.
그때부터 누나.
아니 그때 나 기, 나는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혹시 스맵, 스맵님도 다 기억나나?
어?
근데 나는 솔직히 생생하진 않아.
아, 아 나는 그때 진짜
아.
음.
나는 어 프로게이머 만난 거 완전 처음이어가지고 나 너무 신기해가지고 나 그때 다 기억하는데 이제 내가 약간 어필했지. 예, 혼자 산다고. <laughs>
아, 어.
어?
이야.
예?
맞지? 자취하고 잘 산.
그런 기류가 흐르기 전이었어?
뭔 기류가 흘러 미친놈아.
그때 이제 선비 누나가 이제 탱탱 형이랑 뭔 그런 느낌 아니었던 시절인 거야?
아 없지 없었지.
아, 없었던 시절.
어 없었지.
엄청 옛날이야.
아 그렇게 또 어 탱탱이보다 더 먼저 만났지 스맵님을.
어? 맵선비가 먼저야?
아니 <laughs> 탱탱이가 먼저가 아니라
어, 그래서 그때 잠깐 봤어, 잠깐.
스맵 선비 과거? 스맵 선비 훨씬.
이만희 절하듯 이제?
스맵 선비 먼저.
이미 사겨?
이만희 절하듯 다시 한번?
어, 왜 저래?
뭘 왜 저래? 이만희가 계속했잖아.
개노잼? 어, 개노잼? 어, 개노잼이죠?
응, 개, 개꿀잼이고요.
개노잼이죠? 어제 서로 욕박았죠?
열어, 열어, 열어?
서로 지랄하지 마. 십팔 년아 욕박았죠, 어제?
내 다음 방송.
에이 방송에서는 당연히 그렇지.
직결이다, 직결.
그러니까 스맵 형이 방송 데뷔하고 나서 꾸준히 선비 누나랑 술먹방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다던데 언제 한번 가능한가요?
직결이야, 직결. 헐.
선비 누나?
아, 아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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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술, 아,
둘이?
둘이?
술먹방, 아니, 아니, 술먹방 가, 난, 나야 뭐, 이렇게 마시는 거 괜찮지.
이?
그러니까 왜냐면 또 이제 어 집이 또 이제 가까워가지고 이제 어
그리고 나도, 아니, 그,
집도 알아?
이거 알아?
아니 선비
아니, 그런, 거기까지?
집도 하나가 아니라 선비 누나가 홍대 살잖아.
아니 어떡해?
어, 나 홍대 사는 거 어떻게 알았어?
스맵 선비 역시!
아이 어
스맵 선비 역시!
아니, 스맵아, 우리 집 어디야?
이미,
스맵아, 우리 집 어디야?
경기도 같은데?
<laughs>
<laughs> 어 가까워가지고 뭐 뭐 그냥 한잔 하는 거지 가볍게.
약간 그런,
어, 그래서 결론은?
아니, 그런 느낌으로 한잔하자. 그 약간 동, 약간 뭐라지? 약간 동네 친구, 이게 약간 좀, 짠.
방송 끄고 만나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선비 누나가 이게 이번에 대회 하면서 부족한 점이 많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좀 이제 알려주면서 뭐
어.
대화, 대회를 떴는데?
그러는 거지. 음.
아니, 내가 배울 게 많아, 인정?
어쨌든 저부터 뭐 얘기할게요. 우리 칭찬하고 딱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팀 짜이고 나서부터 저를 믿고 이렇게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아까 민교 인터뷰할 때도 얘기했는데 우리 팀적으로 다들 노력해줬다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멋있었습니다. 짱, 우리 팀.
와.
앙.
아,
아, 제가 또 근데 풀탁이라서 되게 솔직히 무시할 만도 하고 그런데, 아, 근데 되게 뭐라 안 하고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일단 우리 언제 저 글 같은 걸 봤, 봤었거든요. 막 프레임님이나 다른 코치분들이 막 피드백 해주는 거 안 듣, 안 듣는다고.
음.
근데 제 말은 또 잘 듣고 템트리 잘 가고 딜도 잘 넣고 하는 거 보니까 좀 감동 받았어요.
오.
제 말 듣고 달라지는 모습이 보여서 뿌듯했고.
음. 우리 든든한 탑 임선비.
아, 일단 저를 믿고 일단 두 번째로 저를 뽑아준 일단 감독님한테 일단 제일 고맙고, 진짜 뭐 같이 팀하는 일주일 동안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어.
와.
오늘 너무 다 고생했어, 얘들아.
아, 나 대회 같은 게 좀 울렁증 있어가지고 요즘에 맨날 져서 되게 뽑아줬을 때 고마웠는데 되게 걱정이 되게 컸었어. 내가 잘 못할까 봐.
음.
근데 또 아니랑 팀 되면 진짜 진짜 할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왜냐면 아니가 또 이렇게 전에 팀도 해봤는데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 그게 너무 또 팀장이라고 했으니까 사람들이 또 아니방에서 많이 욕하고 또 안 좋은 일 많이 했을 텐데 끝까지 버텨줘서 너무 고맙고 그래도 또 끝까지 오더도 완벽하게 해주신 그 밴 픽에서 나는 우승했다고 봐요, 저희 팀은.
오,
그래서 다들 너무 최선을 다해줘서 우리 팀이 우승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멋있다. 오케이.
와,
우리 팀장님은 마지막에 하고 예솔이 또 얘기하자.
너무 좋았어요. <laughs>
어, 예솔이.
아, 아니 언니가 엄청 고맙죠.
음.
응. 아니 언니가 제 은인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 제가 나갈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언니가 제가
어, 어떡해. 바톤, 바, 그 바톤 감수성 터졌어.
우리 bottom 진짜 너무 잘했어.
괜찮아. 그럴만해, 그럴만해.
너무 잘했어.
아니 언니가 제가 못하면은 제가 욕먹을 것도 아니 언니가 다 먹으니까. 네, 그래서 언니가 그거 다 듣고 힘들었을 텐데 저 계속 챙겨준 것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진짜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성장 스토리네요, 진짜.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아, 스맵 선생님 우참하는 거 보고 저 좀 눈물이 뚝 그치네요.
아!
우참하는 게 아니라 저쪽이 감동 먹어가지고.
솔직히,
<laughs>
근데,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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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저기요! 아, 저기요! 다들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멋있었습니다.
아,
언니가 있어서 이길 수 있는 거야.
어, 멋있구나.
아, 맞아?
오케이, 짠! 너무 고마웠어요, 우리 팀원들, 진짜로.
오케이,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팀, 우리 팀, MKSI 우리 팀 포에버!
포에버!